아, 네. 안녕하세요. Elliott Chef입니다. 오랜만에 라이브 합니다. 이제 더 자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결국 골드는 또 신고가를 간 것 같죠? 네, 갔어요. 갔는데, 한번 볼게요. 결론은 이게 어떻게 될지가 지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해서 일단 노래를 좀 줄이고, 그냥 제가 보이는 대로 그냥 카운팅 한번 해보고 이제 내일 장 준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다 보니까 원래 준비를 하고 와야 되는데 준비를 아예 못하고 왔어요. 일단은 근데 아무리 올라가도 마지막이지 않나 싶긴 한데, 여기서 튀어가지고, 근데 이게 만약에 A, B, C로 해서 끝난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만약에 떨어졌다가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그냥 일단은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아직까지도 골드나 실버가 일단은 좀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는다, 차트가. 그리고 일단 이렇게 차트랑 제 매매 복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라이프업 트레이딩 일단은 지금 2+2 이벤트 하는 거 일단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아직 오일은 지속적으로 지금 매매를 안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냥 뭐 오르면 숏 때리면 된다고 얘기했지만 그 숏 때리는 것도 일단은 좀 주의 깊게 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따로 뭐 더 얘기할 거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계속해서 얘기했던 부분이랑 똑같아서 다우존스는 말씀드렸던 대로 이쯤 왔을 때 <clears throat> 지지를 받으면 올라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여기까지가 ABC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지지 받으면 한 번 더 올라가지 않을까? 1대1로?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게 결론적으로는 요거 있잖아요. 이렇게가 이게 1대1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지금 한번 대볼게요. 이래도 1대1이 안 나오죠. 지금 요렇게 해야 1대1이에요. 그러면은 이 올라오는 게 이게 한 호흡이거든요. 535가 이게 이 임펄스가 이게 ABC로 떨어졌거든요. 이게 만약에 1, 2, 1, 2, 1, 2, 1, 2 소파동하고 올라가는 거면 진짜 쭉쭉 올라가겠죠. 근데 전혀 그렇게 보이진 않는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왜? 계속해서 올라왔고 당연히 여기서 드릴 말씀은 주식은 가격이 오르면 이 지수도 오르겠죠? 근데 이게 올라야지 주식 가격도 올라요. 주식 가격이 올라야 지수도 오르고요. 그리고 이게 떨어지면 당연히 이게 떨어져요. 근데 주식은 어떻게 해야 수익 나요? 올라야 수익 나요. 그러니까 보통 롱베팅이 많이 유리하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다 떠나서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떨렁떨렁떨렁 나스닥은 신이다 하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결론적으로는 그냥 결국에는 이거의 그러니까 관성의 법칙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는 떨어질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드렸고 이게 고점이었고 결국에는 지금 제가 보이는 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걸 임펄스로 봤어요. 그래서 왜 임펄스로 봤냐? 일단은 여기가 ABC로 떨어졌고 B로 올라왔고 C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 C가 여기서 웃긴 거는 이 A 파동이 이게 B잖아요. 지금 요거보다 높은 데가 없어요. 근데 이 B가 요렇게까지 해서 A 파동이 돼서 1대 618까지 가지 않을까 했는데 3대 618까지 찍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게 B파가 나왔구나 했는데 또 떨어졌고, 근데 여기보단 여기가 조금 더 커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직 저도 지금 볼일 보고 막 이러더라 이제 했는데, 보시면 얘가 조금 더 크거든요. 근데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A, B, C에 A, B, C였고, 그래서 A, B, C로 올라갔고 C파가 종료가 됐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거를 했을 때 여기서부터 만약에 이제 여기를 찍어봐야 되잖아요. 여기를 찍었을 때 보통 저는 이제 엘리어트가 주다 보니까 이렇게 381 넘어서 236을 찍을 때는 보통 임펄스가 나오는 확률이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올라가도 이게 3파 끝난 거고 4파 반등 후에 한 번 더 떨어진다. 그리고 ABC가 나오고 재차 다시 5, 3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은 숏을 계속해서 중점으로 두고 있고요. 저는 오른다는 생각 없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기도 지금 뭐 이게 요번 미장이 좀 이제 휴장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삼각수렴처럼 보이긴 한다. 근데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 그냥 ABC고요. 안 떨어지면 여기서 돌파했다가 A, B, C, D, E 하고 떨어지면은 입구만큼만 떨어질 거고, 그러니까 하방을 가는 거면은 이게 B였고 A, B, A, B, C로 해서 여기 만약에 1, 2, 3, 4, 5로 해서 C파가 나온다면 당연히 나스닥도 더 떨어질 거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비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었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가 B, C로 해서 조금 더 떨어져야 되나, 이게 divergence가 해서 먹었단 말이에요. 4시간도 중첩이고 상다가 매물대예요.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어야 되지만 여기서 어쨌든 간에 그때 뭐 발표가 있어서 올랐다가 바로 또 쭉 뺐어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1, 2, 3, 4, 5로 해서 ABC로 해서 5파 끝났고 4파 반등 때문에 제가 롱으로 오늘 여기서 반익이 나갔고 한 번 더 두 번째 매물에서 반익을 걸어놨어요. 근데 아직까지 여기는 아슬아슬하게 체결이 안 됐고 이번에 체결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BTC 선물도 뭐 똑같겠죠. 이름 똑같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라이브를 좀 일찍 끝낼 건데, 그냥 그래서 일단은 현재 롱은 들고 있습니다. 롱은 들고 있고 오늘은 여기서 숏을 때려서 수익을 다 내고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라이프업이 이제 미국은 9월 1일이 노동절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플랜 대상으로 2+2를 하는데 계좌 2개 사시면 2개를 주는 거예요. 이게 저도 요번에 좀 구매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좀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9월 3일 화요일장 마감까지면은 9월 4일, 그러니까 이제 내일 모레겠죠?
Because we're together.
네, 모레 이제 수요일날 새벽 이때까지인데,
Come on. In the house. The house is ours. It's one love.
아마 우리가 이제 글로벌 런칭을 했잖아요.
We're round. We're skinny.
그래가지고
We're small. But we have love now.
그러다 보니까
We want you in. As long as you bring the love.
이제 괜찮은 거죠. 그래서 현재는 일단은 이게 4개를 구하면 4개인데 라이프업은 5개까지가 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4개를 구매하시면 3개가 킵이 돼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3개가 떨어지잖아요? 리필 되는 거죠. 킵이 돼 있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일단은 좀 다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부분으로 일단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도 일단은 교차로 구매하셔도 이렇게 똑같이 발급을 다 해드린다고 하고 있고, 이용 방법 자체 대시보드, 지금 이게 대시보드 켜져 있죠. 거기서 원하는 계좌 플랜 선택 후 결제화면 이동해서 코드 2 플러스 이용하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EC, 그리고 다른 분들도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혜택인데 요번에 10% 할인이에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어 엑스퍼트가 지금 하나에 25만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죠? 그러면은 두 개를 사면 5만원을 할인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20% 할인 받는 거예요. 근데 이제 20% 맞죠? 아니 10%네. 결론은 10%네. 해서 만약 45만원을 주고 사면은 계좌 4개가 나오는 거니까 계좌 하나당 한 11만 2,500원이네요. 거의 11만 2,500원에 일단은 4개를 살 수 있는 거고, 이번에는 좀 파격적이지 않나 싶어요. 이거를 놓치면 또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좀 빨리 사고 싶다는 좀 조급한 마음이 있고, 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혹시라도 구매가 가능해진다면 좀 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랬던 거 있고, 저는 value 자체는 일단 300K랑 500, 오, 아니, 오, 뭐야, 50K가 가장 좋아 보인다 생각해서 베이직도 그렇고요.
그래서 일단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일단은 그거 말고는 더 없어서 한번 그래도 우리나라 최초 프랍트레이딩 회사고 국내에도 도입이 돼 있기 때문에 좀 같이 관심 가지고 한번 봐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짧지만 일단 내일 아침에도 만약에 할 수 있다면 잠깐 해서 차트가 아시아 때 어떻게 갔는지 보고 만약 유럽 때 라이브를 하던가 아니면 오전에 아시아 때 라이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너무 늦은 새벽이기 때문에 다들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고 자주 라이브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이상 Elliott Chef였습니다. 감사합니다.